YOBO CHANNEL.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왜 카메라를 켰지?
<laughs>
어색한가?
벌써
아, <laughs> 우리 일주일 유튜브 시작했지?
로봇이야?
<laughs> 아, 매번 매번 할 때마다 너무 어색해. 우리가 두 편 만들었잖아, 지금까지.
응.
근데 지금까지 30몇 명의 구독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다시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봐도 재밌는지는 <laughs> 모르겠어.
맞아. 열심히 하긴 하지만 그치, 아무래도 매일 긴장하고 떨리고.
어, 그래도 봐주신 분들한테 먼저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정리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니까 시간 되시면은 마지막까지 봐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음,
<laughs> 오늘 주제가 뭐냐면은 일본 사람의 이미지가 뭐 있잖아.
음. 있지, 좋지.
좋아?
좋아. 아까도 친구랑 통화 그냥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통화했었거든.
응, 응, 응.
근데 와이프는 항상 막 100점 같이 얘기를 해줘.
누군지 궁금하다.
그렇게 이미지들이 다 좋은 것 같아, 일본 사람들은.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이미지랑 현실 비교해서 뭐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이미지 그대로인지 그거를 일본 사람이랑 결혼한 남편 입장에서 한국인 입장에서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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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할 말이 많지.
어, <laughs> 응,
예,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한 5가지?
응,
첫 번째가 아무래도 역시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거야.
응.
리액션이 참 좋아. 똑까, 똑까.
와,
처음에는 사실 적응이 진짜 안 됐었어, 나도. 음, 같이 우리 처음 저녁 먹었을 때 기억이 나?
당연히 기억이 나지.
음, 음. 그때 내가 너무 부담스러워 했었던 거 기억이 나?
뭐 때문에?
막 너무 리액션도 많고 너무 난다게요.
응,
조그맣게 사소한 걸 했을 때도 기분이 좋고 표정에서 나오는 그런 리액션들이 뭐 부담스러웠어서 그전에는 받지 못했었던 거니까 그만큼 리액션이 좋은 것 같아, 일본 사람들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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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음. 좋다는 거야?
좋아.
좋은 거지?
그래서 내 생각에는 한국 남자들은 뭐 모든 남자들이 다 그렇겠지만 남자들은 뭔가 칭찬받기를 원하고 무언가를 했을 때 고마움을 받게 되면은 더 힘이 나는데 그걸 일본 사람들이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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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일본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
응, 응,
가나다라바바사처럼 아까사 다나준의 사시수세소가 있는데 사는 사수가 이거 역시 뜻이지?
응, 응, 응. 이거야. 이런 리액션 되게 많아요. 응,
시가 신지라레 나이 unbelievable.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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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아 진짜요? 신지라레 나이.
이게 처음 봤을, 지금은 괜찮은데, <laughs> 처음 봤을 때는 아, 굉장히 부담스러웠었어요.
그리고 사시스 스고이
음. 이거, 요즘 아들한테 이거 하는 모습 많이 봐.
대박. 그거지. 스고이.
음, 음,
세가 뭐였더라? 센스짱? <laughs> 나 모르겠어.
음,
<laughs> 센스짱은 한국어다よね. 한국어지?
음,
사시스세 뭔가 있었는데, 여튼 사시스세소 마지막이 서난다, 석가 이런 거?
음, 음. 이런 모습에 제가 막 오늘날 결혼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서난다.
음.
<laughs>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일부러 해봤어.
음. 아, 이런 리액션들이 굉장히 좋고 많아서 남자로 하여금 되게 뭐랄까 편안하고 그리고 남자를 뜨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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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분들에 비해서. 물론 한국 분들도 리액션 잘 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음, 음,
근데 평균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역시 일본 여자들이 훨씬 더 리액션은 좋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아마 그거는 리액션을 하면은 커뮤니케이션이 이렇게 막 스무스하게 되니까 좀 더 일부러 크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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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그게 무난해 그러면.
그렇지. 그리고 좀 부끄러움이 많잖아, 일본 여자들이.
음. 아, 많지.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 아, 이거 일본에 가면 일본 여자들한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 있어요.
응,
얼굴이 빨개졌을 때 저는 귀여워서 얼굴 빨개졌어요 했는데 일본 사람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신뢰가 된대요.
응, 응. そうそうそう.
어, 그만큼 쑥스러움이 많은 것 같아요, 일본 여자들은.
맞아, 맞아. 그렇지. 지금도 부끄러운데 또 맑게 됐다 하면 또 주먹으로 맞게 되니까 또 부끄러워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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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막 얼굴에서 불이 나는 정도로 부끄러운데 또 맑게 됐다 하면 뭐 이제 폭발해서 머리가 깨지지.
<laughs> 음, 그런 문화 차이가 있으니까 일본 여자랑 지금 썸을 타거나 아니면 추후에 조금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이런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리고 두 번,
아, 잠깐만. 그래서 아까 부끄럽다라는 이야기를 좀 계속 해도 돼? 아까 부끄러움이 많잖아.
이어, 이어. 음,
그래서 그런 부끄러움 좀 더 아까도 말했지만 그런 스무스하게, 커뮤니케이션 스무스하게 위해서 숨기고 싶은 거야.
음, 음,
그냥 나는 지금 긴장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지.
음, 음,
그래서 좀 리액션을 오버하게 하면 이만큼 내가 이만큼 낼 수 있고, 괜찮다는 탄탄하게 쓸 수 있을 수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아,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칭찬을 잘해.
응, 응,
막 리액션이랑 연계되는 부분들도 많겠지만, 뭐 사소한 거에도 칭찬을 하고 고마워하고 그런 것들이 많아.
응, 응,
예를 들면, 무언가 문을 열 때 문을 잡아준다는 거지.
응,
한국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당연하게 생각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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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남자들이 먼저 가거나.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런 사소한 거 하나도 되게 칭찬을 하고 고마움을 많이 느끼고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
응. 나도 하고 있어?
응, 그럼 여보 항상 나한테 칭찬하잖아.
아, 진짜?
응, 응, 응.
하고 있나? 음,
세 번째는 배려라든지 아니면 이해라든지 공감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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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힘들 때 아니면 일을 끝나고 피곤했을 때
음,
힘들면 공감을 해주고 그리고 좀 쉬고 싶으면 아이를 두 명을 기르다 보니까 키우다 보니까 한 명이 두 명을 보는 게 쉽지가 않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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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육아는 같이 하는 거니까 같이 해야 되는데 내가 힘들면 이렇게 좀 더 쉬라든지 아니면 취미가 운동이다 보니까 어떻게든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운동을 할 수 있게 보내준다든지 그런 배려라든 게 마음속에서 나오는 걸 나는 많이 느끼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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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뭐 10번 화낼 거, 뭐 사람이다 보니까 화는 내지만 화도 잘 안 내는 편인 것 같아.
음, 음. 아, 근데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잘하고 있나 모르겠네.
아니야, 나는 굉장히 많이 느껴 그런 것들을. 왜냐면 난 한국에서 태어났고 한국 사회에서 한국 사람들만 만났었잖아.
음,
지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겸손하고 배려인 것 같아.
음, 음, 음.
항상 자신을 좀 낮춰서 생각하잖아.
아, 그러면 좀 더. 근데 어떻게 보면, 아까 두 번째였나?
응,
칭찬으로 많이 해준다는 걸, 뭐 한국 남자, 뭐, 여보밖에 모르지만, 그 아이 낳기 전에 회사 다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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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어, 우리 과장님이셨죠.
어. 아, 네, 과장이었어요.
응, 응,
그때도 회사분들도 그렇고, 여보도 그렇고, 여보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족도 다 칭찬으로 많이 해줘.
응.
또 겸손하네요.
어, 아니요, 아니, 아니.
음,
칭찬을 해준다는 게 여보한테 나는 너무 많이 느껴.
음.
그래서 여보랑 결혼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야.
어, 진짜?
이거 보시는 일본 여자분들 아니면 뭐 세계 중에 있는 여자분들한테 한국 남자를 추천하고 싶은 이유를 지금부터 말할게요.
음. <laughs>
<laughs> 칭찬을 계속 해줘요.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고 잘 잤어?
아, 음,
어제보다 예쁘네? 그렇게 해서 시작해요.
음, 음, 음,
화장했으면 립스틱 바꿨구나. 오늘 아이섀도우 예쁘네?
음,
그 머리 스타일 내 타입이다.
음,
그냥 하나하나씩 그렇게 항상 해줘.
음, 음,
그래서 일본에 있었을 때는 머리 잘라도 모르는 남자들이 많다고. <laughs> 진짜, 진짜 지금 이 얘기를 공감해주는 일본 여자분들이 많을 거야.
음, 어,
그래서, 아, 나 잘랐는데 남편 뭐 남자친구 몰라.
음, 음,
이렇게 하면서 슬퍼하는 여자들이 많거든.
음,
그런데 한국에 오자마자 막, 칭찬해주고 공감해주고 그래서 변하는 거에 겁이 안 나.
음, 음, 음,
기대할 수도 있어.
음, 음,
뭐라고 해줄까? 그래서 더 예뻐지려고 하는 것 같아.
음.
응, 응, 진짜, 진짜.
아, 그래? 아, 이렇게 해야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든든해졌잖아.
어, 아, 그렇지.
음.
문제가 있어. <laughs> 어, 그렇구나.
쏘리, 쏘리. 돌아보자. 아까, 그래서, 음,
음, 공감도 많이 해주고, 막 배려도 많이 해주고, 이해도 많이 해주고.
음,
그래서 더 큰 힘이 나고, 오늘 또 여보를 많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
음, <laughs>
음. 그리고 네 번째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한국 사람들은 약속을 조금 한 10분 정도는 늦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음. 코리안 타임 ですね.
음, 음, 정확해요. 그래서 저희 처음 연애했을 때 조금 힘들었었어요. <laughs> 10분, 20분은 아니야. 한 30분 전부터 그 주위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항상.
음.
아니, 저는 집안이 장사를 하다 보니까 항상 무언가에 쫓기게 되고 30분은 기본적으로 늦었던 것 같아요.
생각이 난다.
음, 음.
이거잖아. 맞아, 2시 만나자고 했는데, 이제 2시 넘었어. 근데 연락이 없어. 연락을 해봤어.
그때 출발했어요, 사실.
그때 출발했는데, 거의 다 왔어요.
음, 음.
<laughs> 코리안 타임 ですね.
그렇게 시간 약속을 정말 잘 지켜요.
어, 어.
그래서 저도 지금은 와이프랑 결혼을 하고 살게 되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지금 준비하면 되는데 와이프는 한 30분 전부터 지금 준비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옆에서 <laughs> 많이 <laughs> 이렇게 케어를 받다 보니까 지금은 저도 어느 정도 시간 약속을 지키게 돼서 와이프한테 그 부분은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야? 음. 아까 다섯 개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그치. 마지막 다섯 번째.
응, 응, 응.
다섯 번째는 역시 예쁘다.
오,
예뻐.
아, <laughs> 내가 진짜 받는 느낌이야.
음, 예뻐.
나도 일본 살니까.
진짜 예뻐.
음,
그 한국 사람이랑 일본 사람이랑 얼굴이 조금 다른 것 같아.
음, 음, 그러네.
형태라든지 분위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와이프랑 같이 나가서 밥을 먹던 쇼핑을 하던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 항상 한국 분 아니죠?
음, 음. 아, 음, 음,
라고 말을 하거든. 역시 한국이랑 다른 마스크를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아.
음, 음,
우리들이랑 다른 눈, 코, 입의 그런 모양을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 일본 사람들은 약간 좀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오, 그렇구나.
물론 이거는 객관적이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봤을 때는 한국과 다른 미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한국에서 예쁘다고 하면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거야?
음. 아, 제 시대 때는 뭐 김희선, 한가인, 김태희 뭐 이런 사람들이 예쁘다고 많이 했었었는데 전형적이지.
음, 음,
쌍꺼풀이 있고 코가 높고 막 얼굴이 조그마고
음. 자연스러움, 음, 그런 것 같아.
그 안엔 자연스러움이 있지. 근데 요즘엔 일본에는 성형수술을 하면은 안 되지.
음, 음. 안 되지는 않지. 근데 숨기지. 한국처럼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방학 있잖아.
음, 음,
시간 있잖아. 한 달인가?
그렇지. 겨울방학
어, 겨울방학 있잖아. 그때 부모님이 오, 그거 성형수술 하고 싶다면 도와준다는 게 일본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거는 어려울 것 같아.
쌍꺼풀 똑까. 음, 음. 아, 그래?
어.
그렇구나.
아마 내가 뭐 쌍꺼풀 하고 싶고 뭐 코 높게 하고 싶고 하면은 아마 아버지는
음, 음, 음. <laughs>
가족 관계를 갖고 하고 가래 하래 그럼 그렇게 하실 것 같아.
음. 맞아. 진짜 일본 사람들은 성형수술을 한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음, 음.
아니면, 아, 그래.
있어. 요즘은 기술 발달 잘 되어 있어서 있어, 있어.
아, 진짜로?
그러니까 그거잖아.
음,
그 했는데 안 하게 보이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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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연스러워. 나는 이런 얼굴로 태어났다는 걸. 그거를, 좀 더 원하는 것 같아.
아, 한국처럼 막 높게, 크게, 작게, 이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음,
음, 음, 음. 근데 뭐, 막 요즘에는, 막 그냥 오픈한 사람도 있어.
음, 음. 아니, 한국에도 막 10년, 15년 전만 해도 성형수술을 하면 안 됐었어.
나는 했다고. 음, 음, 음.
하면은 숨겼었어. 우리도 그랬었어. 근데 누구였지?
어,
하여튼 대표적인 여자 연예인 두 명 정도가 있는데 그 사람이 어, 나 성형수술 했어.
어, 어.
그 사람들을 시작으로 지금은 뭐 대부분 하지.
아, 아, 그러면 요즘은, 일본도 마찬가지야.
응, 응, 응,
유튜브로 올리고, 뭐 스스로 하는 거 찍고, 그런 사람도 있는 만큼, 아마 일본도 10년도 나는 한국처럼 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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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우리 딸 쌍꺼풀이 없는데, 아빠, 나 술술 쌍꺼풀
응. 해야지, 그럼.
거봐.
나는 뭐, 괜찮다고 생각해.
그래.
음.
그리 할아버지 어떻게 설득해?
아, 할아버지가 굉장히 보수적이지.
어, 그런 부분에는 아마
음. 아, 참고로 나는 어렸을 때 염색도 못했었어.
어?
어.
그 정도야?
그래서 지금까지 태어나서 염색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와, 나줄 알아?
음.
얼굴은 그대로.
아마 못생겼으니까 이대로지 뭐.
나한테는 진짜 잘생겼어.
아, 아니야. 이거 봤죠? 이렇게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줘요.
진짜 막 사실이지.
아, 아니야. 아예 기분 좋다. 일본 사람의 이미지랑 현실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가지고 또 생각을 해보고 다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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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인사드릴까?
아, 인사드릴까?
음,
<laughs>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안녕.
안녕.